뒤에서 살짝 돌리면 그거
딱 이렇게 세우고, 그지?
요, 또 나오네요.
또 딱 나오잖아, 그지? 쭉 어디까지 갔노?
쭉 반.
이렇게 딱 됐지.
예.
또 뒤로 싹 빠졌다가
딱 돈에서 딱 됐지.
빠졌다가,
돈해가,
돈에가 그대로 툭.
응.
응. 한 개도 안 어렵다 뭐.
뒤로 싹 빠지면서 저 모양이 나오네.
딱 여기서 돈하고 여기서 돈하고 굵게 가가 끝까지 돈에서 살짝 이렇게 빼야지.
끝에서만.
응.
응. 우리 처음 할 때 그거 뭉뚱하게 됐거든. 꾹 눌러가 돈 해뿌.
뒤로 붓끝이,
꾹 눌러가 돈 해뿌 처음에 꼭 머리통만 해야 돼요.
그래, 꾹 눌러가지고 돈 해버리니까 막 뭉태기로 넘어가가지고 감당이 안 돼.
이렇게
뒤로 싹 빠졌다가,
딱 이렇게 돈. 그래요. 끝 뒤끝이 탁 똥자발이 나오지. 딱 돈에서 딱 당기고, 그지? 바로 중봉되잖아. 쑥 가늘고 다시 굵어지고
여기서도 한 번 더 돈.
저기 중봉이 싹 빼야 되는데, 돈에서,
이렇게 또 이거 봐라. 이렇게 샥 딱 해놓고 돈해서
빠졌다가 다시
빠졌다가,
싹 들고 다시 여기서 딱 요렇게 돈해서 그 다음에 마음대로야.
싹 해가 다시 돈 했다가, 응.
여기서 끝낼 수도 있고 그대로 탁 당겨도 되고.
때릴 수도 있고.
지금 여기가 거꾸로 돈 해놓은 그거죠.
거꾸로 돈을 그래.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일마 이렇게 맞춰 늘 따라게 이렇게. 또 이놈 이래 맞춰가 푹 옆으로.
2회
됐지?
2회 갔을 때.